우리 형제가 함께 모여 하나 되어 동거하는 삶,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가. 그 손길에 사랑이 흐르네. 머리에 보배로운 기름 흐르고 거룩한 축복이 피어나는 이 순간, 헐몬의 이슬이 내려와 우릴 감싸는 신적인 생명. 수염을 타고 기세가 은혜의 향기 가득히 퍼지네. 형제의 연합 아름다움 속 평화의 강물 넘실대네. 수염을 타고 기세가 은혜의 향기 가득히 퍼지네. 형제의 연합 아름다움 속 평화의 강물 넘실대네. 시온의 산들에 내리는 이슬, 그 안에 소망과 생명이 있어. 여기서 여호와의 말씀 속에 영원한 삶의 길을 보리라. 머리에 보배로운 기름 흐르고 거룩한 축복이 피어나는 이 순간, 헐몬의 이슬이 내려와 우리 감싸는 신적인 생명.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시니 그 영생이 지금 여기 시작되네. 이 연합의 선율 속에 우린 함께 걸어가리라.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시니 그 영생이 지금 여기 시작되네. 이 연합의 선율 속에 우린 함께 걸어가리라.